이십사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요, 바울이 어, 자신의 그 편지들에서 여러 번 잘 인용하는, 어, 바울이 잘 사용하는 그러한 어, 단어입니다. 어, 왜 이제 사람들도 음, 기도할 때 잘 쓰는 표현들이 이렇게 성도님들마다 각자 다 있죠. 그리고 기도뿐만 아니라 대화할 때도 잘 쓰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어, 잘 쓰는 제스처, 표정, 또 억양들이 있죠. 그것처럼 오늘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 바울의 말씀은 바울의 편지들에서 아, 바울이 썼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바울이 좀 자주 인용하고 자주 사용하는 그러한 어, 구절입니다. 이 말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성도들이 어떠한 연관 관계가 있는가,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우리가 어떤 관계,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를 어, 짧으면서도 명쾌하게 설명해주는 어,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핵심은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죄 가운데 살아갈 수 없다. 이 뜻입니다. 바울이 하고 싶은 것은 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은 육체로 살아갈 수 없다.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왜 그러냐면 그 탐욕, 즉 육체의 소욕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육신의 소욕을 더 이상 어, 부리면서 그것을 이루려고 하면서 살아갈 수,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살아갈 수 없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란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 그런데 그리스도와 연합이라는 것, 그리스도와 같이 간다는 것, 합쳐졌다는 것, 이 연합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죽음과의 연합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 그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죽었다라는 것이죠. 뭐에서 죽었냐면 죄에서 그렇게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도 죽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데요. 뭐에 대해서 죽었느냐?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이죠.
어, 이것을 성경은 옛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옛사람. 하나님이 없을 때 행했던 모든 삶의 행위들, 그것이 비록 세상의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생활과 행동, 말이었어도, 그 사람의 삶이 세상에서 칭찬받을 만한 것이었어도 하나님 없는 것은 모두 다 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알지 못함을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함이 죄이다 라고 말해요. 즉, 하나님 없이 출발한 모든 삶은 죄인의 삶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죄인의 삶, 옛 사람을 십자가에서 못 박았다. 너희가 죽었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 연합을 인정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 어찌 그 죽은 옛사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돌아갈 수 없다 선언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과의 연합을 의미하는데, 첫 번째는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죽으심과의 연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활과의 연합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가르쳐서 부활의 첫 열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라는 것은 과수나무에서 과수, 즉 열매가 열릴 때 첫 번째 열매라는 것입니다. 열매가 열리려면 꽃이 피고 그 꽃이 떨어진 다음 그 꽃이 탁 떨어진 그 자리에서 이제 열매가 쭉 자라는 것이죠. 조그맣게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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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랍니다. 그 떨어진 첫 번째 꽃을 의미하는 것이고 맺혀진 첫 번째 열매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과수나무의 과수가 열릴 때 모든 열매가 한꺼번에 팍 열리는 게 아닙니다. 처음 시작이 있어요. 처음 시작으로 열매가 열리면 그 처음 시작을 통해 그 과수나무의 열매가 쭉 달릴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첫 번째 시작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처음을 활짝 열은 거예요. 이 부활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놀라운 새롭게 태어남, 이것을 예수님이 친히 활짝 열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첫 열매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요, 두 번째 열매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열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연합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할 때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리스도의 부활과 다시 이 두 가지의 연합을 뜻한다라는 거예요. 죽음은 죄에 대해서 죽은 것으로 연합한 것이고, 부활은 성령의 인도하심과 내주하심을 확신하는 것으로 부활의 연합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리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 내 안에서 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짐으로 말미암아 기뻐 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아, 저것은 나의 죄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구나 하고 마음 아파하고 원통해하고 애통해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성령의 내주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증거입니다. 즉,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깨달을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의 것이 보여지고 들려질 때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는 마음. 하나님의 책망의 음성이 나에게 들려질 때 그것이 마음 아픔으로 다가오는 것. 이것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가장 잘 그리고 확실히 알 수 있는 증거입니다. 옛사람은 죽었으니 옛사람의 소욕을 따라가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우리는 행할 수 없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했으니 성령의 열매를 쫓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라 라고 바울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을 거듭난 사람이라고 말하죠. 이 거듭난 사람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주하시고 또 성령이 거주하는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이십오 절에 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 즉 성령께서 거하시는 사람이라면, 성령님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면 너는 성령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즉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살 수 없다 말하는 겁니다. 너의 육체의 소욕이란 무엇인가요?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추구하고 하나님 없이 행동하고 하나님 없이 생각하고 하나님 없이 말하는 그 모든 삶에서 너는 그렇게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다. 과거의 옛사람은 죽었기 때문이다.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님의 응답하심과 인도하심대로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그러나 성경은 또 하나 성령의 소욕을 거스릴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소욕을 능히 거스를 수 있다. 이것이 우리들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또한 놀라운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당신 손아귀에 쥐고 로봇처럼 내가 이리로 가라고 명했으니 일로 가고 저리로 가라고 명했으니 절로 가고 이것은 먹으라고 했으니 먹고 저것은 먹지 말라 했으니 먹지 말고 이렇게 애완동물이나 로봇처럼 우리를 붙들고 계심이 아닙니다. 의당 옳고 의당 바르고 의당 행해야 하는 그것도 거스를 수 있는 그러한 은혜, 어쩌면 그 능력을 우리에게 여전히 남겨두신 것이죠. 즉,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껏 조종하는 로봇으로 삼으신 게 아니라 지정의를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기쁘게 순종할 수 있는 능력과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것도 허락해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소욕을 거슬려 육신을 쫓아 살아갈 수도 있다라고 말하죠. 그러나 성령을 거슬려 육신의 소욕을 쫓아가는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능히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제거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은혜와 순종, 그리고 내가 너에게 큰 것을 베풀었으니 너는 내 맘대로 해야 돼, 내 말을 들어야 돼 라고 속칭 사채업자가 빚을 가지고 협박하여 생활을 올가매는 것 같은 것은 하나님의 구원도 은혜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값없는 사랑, 값없이 놀라운 것을 베풀어 주셨지만 그것을 빌미로 우리에게 나의 뜻에만 순종하고 복종해라, 억지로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의당 그것이 옳고 그것이 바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겐 여전히 육신의 소욕을 쫓아 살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제거하지 않으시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것과는 다르게 진정으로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증거입니다. 돈은 우리를 올가매고 명예는 우리를 올가매고 권력은 우리를 올가매어 그 악에서 영향권 안에서 벗어날 수 없도록 만듭니다. 지금 권력에 취했다가 그 권력을 쫓아 살면서 그 권력에 하녀 노릇을 하다가 재판을 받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연일 티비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에 취해서 그것을 누리려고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했지요. 그리고 그 책임을 지금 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억지로가 아니라 내가 은혜를 주었으니 강요로, 강제적으로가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라고 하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것은 여전히 내가 너를 노예나 종이 아닌 나의 자녀로 내가 나의 손에 움켜쥐고 내 마음대로 하는 꼭두각시가 아닌 진정으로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이죠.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살 수 있다라고 경고하심은 내가 너를 그만큼 믿고 있다라는 가르침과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죠. 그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가끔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고 우리를 방황하게 만들고 우리를 방종하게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러기에 더욱더 나를 의지하고 더욱더 기도하고 더욱더 예배하여 나와 가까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죠. 우리는 마땅히 성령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이 두려운 경고는 하나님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그 사랑의 표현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요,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죠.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들은 결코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헛된 영광이란 뭘까요? 육체의 소욕입니다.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것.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 가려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노엽게 하거나 투기하거나. 상대방의 화를 돋구거나 상대방을 투기. 나의 기분 나쁨으로 인해, 부러움으로 인해서 그를 그냥 가만히 보는 게 아니라 그와 싸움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을 이루기 위해서는 상대방과 경쟁하고 단순히 선한 경쟁이 아닌 그를 노엽게 하고 그를 투기하는 거예요. 죽이려고 일으키는 싸움을 일으킨다라는 것이죠. 구원을 받은 자는 그렇게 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령의 소욕을 받은 자는 남을 죽이면서 살아가고 올라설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은 절대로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은혜 받았다라고 간증하시는 분들 중에 다른 사람을 밟아 누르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이 망하게 해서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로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다른 이를 망하게 하고 거꾸러뜨려 그 자리에 너를 밀어넣어 주시고 그 자리에 너가 올라갔다고 간증하며 증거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광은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른 이를 망하게 하고 거꾸러뜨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설사 그런 은혜를 주셨다 할지라도 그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고 가엾이 여기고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승리를 얻을 만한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자리까지 올려주셨기 때문이죠. 감사해야 하고 <clears throat> 감격해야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죽이고 망하게 하여 나에게 어떠한 것을 베풀어 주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 고백을 하는 순간 나의 영은 교만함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지요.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이 무엇일까를 정확히 알아야 하죠. 서로 투기하고 격동하고 싸우는 것, 이것은 절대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오히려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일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육체의 소욕인 욕심, 죄, 정욕, 이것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성령의 은혜와 인도하심만을 따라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고, 또한 그것을 실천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과 은혜, 그리고 바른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